느낄 때 그렇습니다. 제가 연수원을 세 군데를 갔는데 세 군데가 다 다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사혈하고 부항 거는 것 빼놓고는 자기 나름의 기준으로 전부 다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무슨 뭐, 뭐 기준도 없고 이거 뭐 완전히 무슨 춘추전국 시대 비슷하게 <laughs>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그래서 이제 사혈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또 이제 자료가 심천사혈 쪽으로 자료를 또 쉽게 이렇게 접할 수가 있어서 제가 사는 데가 옥천이다 보니까 심천사혈 그쪽이 금산 바로 옆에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게 큰 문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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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제가 거기도 한 두어 번 방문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아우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들하고 이야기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어쨌든 간에 거기 이제 그 대표인가 그분의 그 지휘 통제를 딱 따라가지고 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laughs> 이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 자연정혈 쪽은 어떻게 보면 뭐 자격증 취득할 때만 이 교재를 보지 그 외에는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냥 해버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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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남희 씨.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또 한 가지만 제가 또 좀 여쭤보는 게 제가 이제 심천사혈 거기가 가까이 있다 보니까 한 두어 번 찾아가가지고 담당하는 분하고 뭐 이제 이야기하는 중에 왜 거기는 신장혈을 하지 않고 신간혈을 하라고 하느냐 그렇게 하니까 딴 이유가 없더라고요.
예, 우리 공 뭐든지 좀 이렇게 예. 예예. 예. 예. 예.
거기 대표 박남희 대표가 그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하는 거다.
예.
<laughs> 그래서 제가 뭐 이게 해부학적으로 봤을 때 그 신간혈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자연정에서 말하는 공동혈보다는 조금 아래쪽이고 <laughs> 애매한 위치더라고요.
예. <laughs> 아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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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래서 다른 이유가 전혀 없고 그냥 박남희 대표가 거기가 혈자리다 그렇게 찍어줬기 때문에 무조건 따라서 하는 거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이제 그렇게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야, 이 사람들도 좀 문제가 있다 하는 생각을 그때
예. 예. 모든 혈자리는 정확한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저는 완전 기억을 다 해야 돼요, 설명을. 그러니까 혈자리에 대해서 설명이 또 뭐가 나오느냐 하면 어혈이 있는 곳이 혈자리다.
음,
눈이 아는 곳은 어디든지 혈자리다. 이런 말이 분명히 책에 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 말을 종합해야 돼요.
예.
종합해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종합해 가지고 결합을 시켜야지 혈자리가 제대로 나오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대표님 말씀 들으면서 지금 그 연수 원장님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 마음대로 좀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 지금 대표님은 사실은 이제 그 상황 이론을 그런 의도에서 말씀하신 게 아닌데 이분들은 상황 이론을 자기 마음대로 정해도 된다는 말처럼 <laughs> 좀 받아들여서 어, 자기 나름의 상황 이론을 다 만든 게 그분들이 주장한 지금 혈자리가 돼버렸다는 <laughs> 저는 좀 그런 생각이 사실은 살짝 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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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상황 이론을 잘못 이용하면 안 되죠. 그래 그래 예.
그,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저도 뭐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 어쨌든 뭐 자격증 아직까지 취득은 못했지만 또 뭐 그렇게 하고 있는 입장에서 봤을 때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하고 <laughs> 어떤 사람들은 예, 신뢰하지 못하겠다는 이제 그런 말도 하는 걸 듣고는 야, 이 좋은 정혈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폄하가 되고 <laughs> 사람들한테 안 좋은 인식을 갖게 된다는 게 저는 좀 많이 안타깝게 좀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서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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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정확하게 지적하셨어요. 예.
예, 아유, 그래서 그 부분은 진짜 어떻게든 좀 뭔가 정리가 되고 개선이 돼야 되지 않겠나.
예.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원소 이론에 의하면 숫자 일, 일이 무엇인지 이가 무엇인지 똑똑히 알고 수학 공부를 하라는 거죠.
예, 예, 예,
일이 무엇인지 읽을 줄만 알고 쓸 줄만 아는 거 가지고는 수, 수를 아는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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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이 무엇인지 이가 무엇인지 개념을 알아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개념을 모르고 읽고 쓰는 것만 알아가지고는 그 다음에 곱셈 나눗셈 더셈 아무것도 못해요.
맞습니다. 예.
칼 마르크스라는 사람이 자동, 자본이 노동을 착취한다까지는 말을 했는데 자본이 무엇인지 노동이 무엇인지는 공부를 안 하고 지 나름대로 자본이 무엇이다 노동이 무엇이다 지가 알고 있는 그 어설픈 상식만 가지고 그 다음에 새로운 학문을 개발한 것이 바로 공산주의 이론이거든요.
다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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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다. 그, 그 다음에 원소 이론이 뭘 말하려는 건지도 제가 조금 이해가 되고, <laughs>
예. 예. 즉, 자, 예, 바로 자본이 무엇이다, 노동이 무엇이다, 이걸 논리적으로 딱 밝혀놔 버리면 그 사람 이론이 자동으로 무너져 버려요.
예, 예. 음,
완전 그 사람은 미친 사람이라는 게 금방 드러나 버려요.
그러니까 정혈 쪽에서도 이제 하나하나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상황 이론으로 접근을 해야지 되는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어설프게 예, 자기 나름의 이해를 가지고 접근을 하다 보니까 완전히 진짜 뭐 자기 마음대로 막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가는.
예, 예. 바로 그겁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되게 책임이 있다. 예, 예. 제가 잘못한 것이 무엇이냐면요.
<laughs> 예,
저는 원소이론 상황이론을 삼십 년 전에 발표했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영어 문법을 다 뒤엎어 버렸어요. 그 당시에.
예, 예,
그때 제가 개정 영문법 책 발표해가지고 엄청난 돈도 벌고 그 전문기본 영어가 이 세상, 이 지구에, 우리 대한민국의 학원가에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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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논문 발표해가지고. 그때 원소이론 상황이론을 이용했어요. 그때는.
예,
근데 자연재능법에서는 원소이론은 제가 이야기를 안 했어요. 부담, 공부하시는 분 부담될까 봐서.
예,
상황이론만 이야기했던 것이 제 잘못이다 이래 되어 있습니다.
예,
원소이론과 상황이론을 같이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상황이론 하나만 가지고 내가 어, 했더니만은 사람들이 상황이론만 가지고는 상황이론만 가지고는 제대로 인식을 못했고, 예, 어, 예, 잘못 오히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상황 이론을 이용해 먹는 거죠. 뭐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것처럼. <laughs> 예,
원소이론에 대해서 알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 모든 잘못은 저한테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지금 일 차 발표를 해놓았거든요.
예, 예, 예.
공수원장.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하여튼 뭐 너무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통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다음에 또 제가 문의할 게 있으면 뭐 이번호로 해가 연락을 제가 <laughs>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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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지 예, 오늘 좋은 점 말씀해 주셨거든요.
예, 예.
예, 또 앞으로도 그런 어, 바- 그런 점이 발견되면 뭐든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시고, 하여튼 건강하게 잘 지내십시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하다가.
성함